안녕하십니까, 휴림로봇 주주님들. 자, 휴림로봇이 이제 장대 양봉 이제 좀 나와주게 된 배경이 이거죠. 보시면은 이제 휴림로봇 그 자율주행 기술을 적용한 전동 휠체어의 의료 현장 사용성 평가를 완료했다는 그런 소식이 좀 나와줬었는데, 이 휴림로봇 아시다시피 정부 국책과제의 컨소시엄 형태로 참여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 자율주행 전동 휠체어 이 종이 국내 상급 종합병원에서 실제 환자를 대상으로 한 사용성 평가를 모두 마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좋은 그런 평가가 좀 나와줬거든요. 그래서 이 보시면은 케이에스 규격 기반 성능 시험이 있었는데 이거를 통과를 해가지고 기술의 객관성과 신뢰성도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용성 평가 완료를 계기로 실외 자율주행과 안전 고도화 모델 개발을 병행하면서 고령자 보행약자 이동 보조 시장에서 상용화를 본격 추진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번 그 평가 핵심이 병원 환경에 특화된 자율주행 기술이었는데, 이 보행자 밀집과 돌발 상황이 잦은 의료기관 특성을 반영해서 무리한 회피 대신 정지 후 재출발하는 고엔스탑 주행 알고리즘을 적용을 했는데, 이를 통해 충돌 가능성이, 가능성을 낮추고, 그러니까 병원 이제 그 대학병원 가보신 분들은 알, 알고 계시겠지만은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평일이건, 예, 평일이건 해가지고 주말에 오히려 좀 사람이 없죠. 주말에 이제 진료를, 진료를 이제 안 하니까, 거의 안 하니까. 아무튼 그래가지고 어, 평일에 이제 굉장히 사람이 많고, 어, 그에 따라 이제 그 좀 굉장히 좁단 말이에요. 굉장히 좀 좁고, 그리고 이제 그 응급 환자들, 그러니까 어, 이제 그 누워가지고 이제 그 여러, 그 두 명, 한두 명이 이제 그, 그런 이제 침대를 끌고 그러고 이제 뭐 엘리베이터 들어가기도 하고, 이제 그럼에 따라 이제 막 더더욱 좁단 말이에요, 대학병원이. 근데 이제 그런 그 충돌 가능성을 낮추고, 그러니까 실용성이죠, 실용성. 네, 그래가지고 더군다나 지금 이제 대한민국이 고령화 사회가 돼, 돼가다 보니까 전동 휠체어 수요는 앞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도 이렇게 의미가 있다라는 그런 이 장대 양봉의 의미란 말이에요. 자, 그래가지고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좀 어느 정도 바닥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이 상승에 대해서 눌림이 어느 정도 좀 완성이 됐고, 예, 그에 따라 이제 어느 정도 좀 이런 라인은 이제 지지를 해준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제 윗꼬리 달린 거, 예, 윗꼬리 달린 거 왜 달렸는지 좀 제가 명확하게 좀 설명을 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윗꼬리 달린 거는요, 일단은 지금 여기 이제 그 이게 매물대수인데, 그러니까 여기가 매물대 제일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개미가 제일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서 어느 정도 본전, 본전만 계속 주는 거죠. 본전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매직 캔들이에요. 매직 캔들. 요런 것들이. 그러니까 옛날에, 옛날에 이제 휴림로봇 보시면은 이런 것들 보이시죠? 이런 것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그 세력들이 이 당시에, 이 당시에 이제 여기 물려 있었던 사람이 여기 이제 제일 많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계속 본전만 주고 그러다가 이제 결국엔 여기까지 올렸잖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보면 이게 매집봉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지금 이런 것들이 매집봉이라는 거예요. 근데 왜 여기서 매집봉을 만들어내고 있냐면은 매물대도 매물대인데 차트적으로 여기가 강력한 저항이 됐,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서 이제 그 저항이었다가 이거를 종가로 뚫어냈어요. 그럼 이게 지지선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지지선이었다가 그러다가 이제 자 여기서 이제 다시 종가로 이탈을 해버리게 되면은 이게 다시 저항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선, 여기서는 저항 뚫어내면은 지지선인데 다시 이탈되면은 다시 저항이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런 라인에서 막히고 있는 이유는 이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했습니까? 이 라인 육천사백육십 원으로 종가를 돌파한다라고 하면은 요대로 해가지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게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지금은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지금 이제 매물대 소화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여기 앞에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금 매물대 소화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이 캔들이 요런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종가로 딱 뚫어내면은 이렇게 간다고요. 여기서 보시면은요, 여기서 보시면은 얘네 같은 경우는 그 이쪽 라인으로 적용된단 말이에요. 갭자리. 그래서 이렇게 갭자리를 이렇게 뚫어내니까 종가로 뚫어내면 지지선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지해주고 이렇게 갔죠. 그런 것처럼 종가 뚫어내면은 저런 식으로 간다라는 거예요. 종가 뚫어내면은 이런 식으로 간다라는 거죠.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이런 식으로 이미 지지 테스트를 완료를 했고 지금 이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 딱 이거예요, 여러분들. 예, 여기가 이제 여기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게 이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들? 누르면은 완전히 그냥 매수해야 된다라는 거죠. 더 매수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휴림로봇 같은 경우. 윗꼬리 다는 원인도 그렇고 그 다음에 여기서 왜 바닥이 나왔는지 제가 이렇게 좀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이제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은 매수고, 지금은 매수고, 여기 보시면 이제 매물대가 있단 말이에요. 이 앞전에 매물대. 그러다 보니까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요. 자, 일 구간 소화하고 눌러줬고 이 구간 소화하고 눌러줬고 그 다음에 삼 구간 소화하고 눌러줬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떻게 했어요? 사 구간. 사 구간이 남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 구간 왔을 때 매도하고 밑에서 잡는다거나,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어, 좀 크게 보시는 분들, 큼직큼직하게 보시는 분들은 그런 관점으로 보는 게 맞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 구간 관련해 가지고 이제 좀 말씀드릴 건데, 일단은 그 전에 요새 코스피가 이렇게 엄청나게 올라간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앞으로도 더 올라갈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두산에너빌리티, 뭐 원익홀딩스, 에스케이하이닉스 등등 엄청나게 올라간 종목들이 있지만 그런 종목을 이런 바닥에서 잡은 게 아니라면 코스피가 이렇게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큰 수익을 보고 있지 못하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고, 그분들은 상대적으로 아쉬움과 조급함, 답답한 이런 감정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유튜브로 유명해지고 싶은 게 간절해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 구독자분들 한해서 이렇게 매일매일 단타 종목을 드리면서 실제로 수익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 최근 거만 좀 보시면은 십일월 이십육일 수익, 십일월 이십칠일 수익, 십일월 이십팔일 수익, 십이월 일일 수익, 십일월 이일, 삼일, 사일, 오일, 팔일 이렇게 제가 어, 맨날 맨날 단타 종목을 드리면서 실제로 수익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처음엔 너무나 가벼운 금액일 수 있지만 복리에 의해서 몇 천만 원, 몇만 원이 몇 천만 원이 될 수 있고 몇 천만 원이 몇 억이 될 수 있는 게 복리입니다. 그래서 이런 복리에 의해서 짧은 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만들어지는데요. 저는 유튜브로 유명해지고 싶은 게 간절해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 구독자분들 한해서 이렇게 맨날 맨날 단타 종목을 드리면서 실제로 수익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어떤 방식으로 맨날 맨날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는지 간단히 살펴보시면 십이월 이십삼일 티엠씨라는 종목이 시초가 일 점 육 퍼센트였다가 이만 이천육백 원까지 장중에 올라갔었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티엠씨라는 종목을 장 시작하기 전 오전 여덟 시 일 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저한테 이 종목을 받아가신 분들은 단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이 발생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뿐만 아니라 장 시작하기 전에 맨날 맨날 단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어제 거만 대표적으로 좀 보시면은 십이월 이십이일 날짜 보이시죠? 그래서 현대무벡스라는 종목을 마찬가지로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무벡스 결과 보시게 되면은요. 자, 십이월 이십이일 날짜 보이시죠? 그래서 만 육천구백칠십 원까지 올라감에 따라 만 육천구백십 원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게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독자분들 한해서 이렇게 매일매일 단타 종목을 드리면서 실제로 수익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오른쪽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링크가 나오는데요. 그래서 이 링크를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화면이 나왔을 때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링크 어디 있는지 못 찾겠다, 아니면 링크 눌렀는데 이 화면이 안 뜬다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여기로 단타, 단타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순서대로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단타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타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제가 어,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순서, 순서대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이 링크를 여러분들이 어, 누르시게 되면은 어, 텔레그램, 텔레그램 이제 어떤 분들이 입장을 요청을 주셨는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김진호님이라는 분이 입장 요청을 해주셨는데, 그래서 제가 이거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어, 그룹에 추가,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김진호님이 그룹에 승인 됐다는 메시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 이 텔레그램방 입장이 완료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는 어, 구독자분들 한 분 한 분 다 텔레그램방 입장을 이런 식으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깐요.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방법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오른쪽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는데, 더보기를 누르면은 이 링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 이 화면 나왔을 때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링크가 어디 있는지 못 찾겠다, 아니면 링크 눌렀는데 이 화면이 안 뜬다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여기로 단타, 단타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순서대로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예, 저런 식으로 이제 보내드리고 있으니깐요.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단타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단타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자, 이제 휴림로봇 사 구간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은 얘네가 여기서 막혔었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느 정도 이런 그 갭자리, 예, 시가가 떨어지고 시작을 함에 따라 빈 공간 발생하는 이런 갭자리들, 이런 갭자리들이 저항이란 말이에요. 자, 그런 구간이 이쪽에 있다라는 거죠. 요 둘 중에 하나가 사 구간이라는 거죠. 만 삼백 원하고 만 천이백 원 이 라인이 사 구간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한번 막힌다라는 거죠. 예, 이때처럼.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앞으로 그런 것들, 아니면은 이제 뭐 여기서 윗꼬리 달린 것들 있잖아요. 예, 보시면은 윗꼬리 길게 달리게 되면은 제가 이제 그 맨날 맨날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어, 대응을 이제 좀 도와드리고 있으니깐요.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영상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 더보기가 있습니다. 이 영상 오른쪽에 있는 더보기를 누르면은 이 링크가 나오는데, 그래서 이 링크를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화면이 나왔을 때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 근데 만약에 아, 난 링크 어디 있는지 못 찾겠다, 아니면 링크 눌렀는데 이 화면이 안 뜬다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여기로 휴림, 휴림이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하고 순서대로 네, 맨날 맨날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순서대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깐요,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휴림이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 대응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 좀 드리고요. 선반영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말 그대로 선반영이 실적이 개선되기 전에 먼저 주가에 반영이 된다는 뜻인데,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 끝났고 이천이십육 년을 준비해야 되는 상황이 왔잖아요. 이천이십오 년에 코스피가 워낙 많이 올라감에 따라 뭐 원익홀딩스, 에이비엘바이오 등등 많은 종목들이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었다 보니까 더 이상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있을까 싶으시겠지만 있습니다. 보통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종목들의 특징을 보면 세력들이 폭발적으로 올라가기 전에 매집을 하고 올라간다라는 것인데, 매집을 하고 본격적으로 폭등을 시킬 때 호재 속보가 계속 나오고 그에 따라 조정을 별로 주지 않으면서 계속 폭등을 시킨다라는 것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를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을 엄청나게 터트리면서 매집을 한 다음 본격적으로 폭등을 시킬 때 기술 이전 호재 속보가 계속 나왔고, 그에 따라 조정을 거의 주지 않고 저점 대비, 저점 대비 무려 천 퍼센트 이상 폭등을 시켰습니다. 제가 에이비엘바이오 종목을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 이때 드렸었는데, 이 당시 기술 이전 값어치 관련해서 리포트가 있었습니다. 십조가 넘는다는 그런 리포트의 내용이었었는데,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을 보면서 와, 기술 이전만 해도 십조가 넘는 값어치가 된다고? 역대급인데? 이러면서 어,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호재들을 제가 적어서 이렇게 삼월 삼십일일 월요일 장 시작하기 전에 구독자분들한테 특별히 폭등 종목을 말씀드렸었습니다. 목표가는 십구만 오천 원부터 이십일만 원까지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목표가를 왜 십구만 오천 원으로 봤었냐면 차트가 몇 년 동안 횡보만 했었는데 과거 포스코 디엑스라는 종목이 천 퍼센트 이상 폭등하기 전에 십 년 이상, 십 년 이상 이렇게 횡보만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천 퍼센트 이렇게 넘게 폭등을 했었고, 알테오젠이 몇 년 동안 마찬가지로 이렇게 횡보만 계속하다가 천 퍼센트 넘는 폭등을 했었던 이 사례에다가 기업 값어치, 즉 시가총액 최소 십조 이상 가는 게 맞기 때문에 목표가를 최소 십구만 오천 원부터 이십일만 원까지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결과 이렇게 육백 퍼센트 이상 폭등을 하면서 이천이십오 년 이 에이비엘바이오라는 한 개의 종목으로 일 년 동안 수익률 육백 퍼센트라는 엄청난 기록을 했었는데, 이천이십육 년을 준비해야 되는 이 상황 속에서 어떤 종목으로 일 년 동안의 수익을 만들어야 될까라는 계획을 세워야 되잖아요. 그러면 아, 이차전지, 에이아이, 반도체, 제약바이오 어디서 나올까 궁금하시잖아요. 저는 제약바이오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런 속보들이 있습니다. 신약 개발 십 년이 걸렸던 거를 이 년으로 단축하는 에이아이 무장한 K바이오 해외 누빈다. 이런 속보하고요. 그리고 비만약 개발 나선 K제약바이오 이천삼십 년에 무려 백조 시장 전망. 그리고 반도체 다음은 바이오. 최근 한 달 수익률 상위 이십 개 중에 열아홉 개가 바이오 테마, 에이아이 버블론 차익 실현에 반도체주 주춤대 강세, 빅파마 투자 확대의 수혜, 주도주 요건 갖춰. 이런 속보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현재 제약바이오 시장은 이천삼십 년에 백조 시장 전망, 그리고 십 년의 기간을 이 년으로 단축, 그리고 빅파마 투자 확대, 이런 상황, 역대급 상황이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물론 이제 제약바이오가 에이비엘바이오처럼 유망한 기업들은 이미 많이 올라간 상태죠. 그런데 이 종목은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이 종목은 지금 에이비엘 바이오가 폭발적으로 올라가기 전처럼 동일하게 비만 치료제 모멘텀도 있고 영업이익이 다섯 배 넘게 증가했는데 계속 이렇게 횡보만 하고 있습니다. 육 년 동안 횡보를 했고요. 여기서 이 이후로 역대 최고 거래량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세력들이 조용하게 매집을 하고 있는 중이란 말이에요. 제가 이제 실리콘투를 좀 보여드릴 건데, 제가 왜 실리콘투를 보여드리냐면 이 전고점을 무상증자로 해서 매물대를 소화를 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이렇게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제가 드리려는 제약바이오 종목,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무상증자로 여기서 이 매물대를 소화를 하고 계속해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실리콘투가 이 뒤로 이렇게 해서 이 뒤로 이렇게 해서 엄청난 폭등을 기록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세력들 조용하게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영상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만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 이때처럼 어디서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제 호재 모멘텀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깐요. 영상 오른쪽에 있는 이 더보기, 더보기를 누르면 이렇게 엠에프 구로 끝나는 이 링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누르면 이런 화면이 이제 나오는데, 그래서 무료 대상승 종목 받기, 저는 이제 유튜브로 유명해지고 싶은 목적에 전부 다 무료 나눔하고 있으니까 상부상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화면 나왔을 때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 근데 만약에, 어, 이 화면이 안 뜬다, 링크 눌렀는데 이 화면이 안 뜬다, 아니면 어, 이 링크 어디 있는지 도저히 못 찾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여기로 폭등, 폭등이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순서대로 이 종목이 뭔지, 그리고 이 종목의 호재는 뭐가 있는지, 그리고 매도가, 매도가 어디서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런 것도 이제 제가 순서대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깐요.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제 번호니까 여기로 두 글자 폭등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대상승 종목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분석 마저 이어서 하겠습니다.